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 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을 정죄하기 위한 공회 모집이 새벽에 열려 모든 일이 불법 속에서 일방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예수님을 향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결론은 이미 정해진 상태입니다. 그들의 치밀한 계획에 따라 예수님이 죽음을 향해 끌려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겨준 주체는 유대인이 아닌 하나님이심을 알고 있습니다. 정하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미리 알고 계신 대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로 가게 하십니다. 모든 역사의 배후뿐만이 아니라 십자가의 배후에도 구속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가 있음을 기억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려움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일하심을 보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영원에서 영원으로 이루어져 있기에 삶에서 한순간에 섭리를 다 볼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현실의 구름이 내 삶의 앞을 가려 지척을 분간하기 어렵다 해도 하나님은 변함없는 섭리로 일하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상황과 순간을 보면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가면 뜻밖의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가 있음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섭리의 연속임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베드로와 마찬가지로 오늘의 본문인 유다 역시 예수를 따르는 자리에서 부인하고 판 자리에 전락하여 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예수를 부인한 자리에서 자신의 절망을 토해내며 돌이킨 반면 유다는 자신이 행한 일에 대해 양심의 가책을 받고 절망하며 스스로 죄값을 치릅니다. 삼 절에 보시면 유다는 예수님을 팔고 나서 스스로 뉘우쳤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뉘우쳤다는 표현은 회개라는 단어는 아닙니다. 견해나 느낌의 변화를 나타내는 후회하는 것 또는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다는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의 경고의 말씀을 상기하며 삶을 돌이킬 수 있었지만 감정의 변화와 양심의 가책에 얽매이는 것으로 그치게 됩니다. 자신의 행동에 대해 아파하면서도 예수님께로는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의 태도의 끝은 구원의 길이 아니라 멸망의 길임을 보게 됩니다. 후회와 회개는 모두 내가 행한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하지만 후회는 자기를 파괴하는 것으로 끝이 나고 회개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후회의 음성을 듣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회개의 음성까지도 귀 기울여 드려야 하는 이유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성만찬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죄를 사하여 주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유다는 죄 사함이 예수님께 있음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베드로와 마찬가지로 주님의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길이 그에게도 열려 있었지만 유다는 그것을 추구하지는 않습니다. 유다의 문제는 죄의 문제를 가지고 사람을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유다가 저지른 죄는 예수님께 지은 죄입니다. 그런데 유다는 죄의 문제를 가지고 제사장을 찾아가죠. 그러니 죄에 대한 문제 해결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처럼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회개와 구원의 길이 열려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유다는 돌이킬 수 있는 기회와 용서가 충분히 있었음에도 돌아서지는 못합니다. 양심의 깨달음은 있었지만 그 앎이 자신의 원함을 이루어낼 수 없는 절망의 상태에 있다는 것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양심의 깨달음이 삶을 진정으로 돌이킬 수 없고 구원할 수 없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길이 오직 예수를 붙드는 것에 있음을 깨닫게 되죠. 유다는 후회로 말미암아 자기 인생을 마무리하는 최후의 두 가지 행동을 취합니다. 첫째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을 만나 은 삼십을 돌려주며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했다고 고백합니다. 유다가 사용한 무죄한이란 이 단어는 신약 성경 가운데 빌라도가 예수님의 피에 대하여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는 장면에서 동일하게 등장합니다. 그들은 유다와 함께 공모했지만 예수님의 목숨을 팔아넘긴 죄는 자신들과 상관없으니 유다가 모든 것을 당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죄를 짓게 한 자들이 결코 죄에 대해서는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유다는 자신이 공모자들로부터 아무 동정도 받지 못할 것을 알고 피의 대가로 받은 돈을 성도에, 성소에 던져 넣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소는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죠. 유다가 성소에 직접 들어가 은을 던졌다라는 것은 예수를 죽음 가운데 넘긴 데에 대한 죄책감으로 인해 혼란스러워했음을 보여줍니다. 속죄 표시로 드린 것이 아니라 자포자기한 그의 마음이 표출된 것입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망의 상태에 이르게 된 것이죠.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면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바울의 외침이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나 내 지체에는 다른 법이 있어서 내 마음의 법과 맞서서 싸우며 내 지체에 있는 죄의 법에 나를 포로로 만드는 것을 봅니다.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주겠습니까? 이러한 절망의 외침이 다른 사람이 아닌 사도 바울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면 우리는 더욱더 나의 삶을 돌아보아야 하죠. 죄와 넘어짐으로 인해 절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 죄로 인해 문제는 계속해서 쌓여가지만 해결할 수 없는 자리에 있는 외침이 우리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죄를 모르기에 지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알고도 죄 앞에 계속해서 넘어지는 우리의 연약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망할 수밖에 없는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으로 사도 바울은 이십오 절을 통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죄를 해결할 수 없고 죄 앞에 절망할 수밖에 없는 나를 위해 하나님이 행하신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건져주신 것입니다. 이제는 죄와 율법의 법이 나를 다스리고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법이 나를 지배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나를 바라보면 여전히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을 바라보면 절망이 절망으로 끝나지 않음을 보게 되죠. 내 안에 성령이 계시기에 나의 실패와 절망 속에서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여정입니다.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 없다는 것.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와 인도하심 가운데 구원과 영광의 자리에 갈 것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늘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다시금 확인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원함을 따라 그냥 그렇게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신 것은 나를 구원하신다는 삶의 가장 분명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유다는 절망의 길을 택했고 결국에는 절망에 빠진 채 스스로 목매어 죽게 됩니다. 당시 로마 문화권에서는 그의 스승을 배신한 자가 택할 수 있는 가장 영예로운 방법이 자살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유다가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세속적인 삶의 태도와 자세를 버리지 못했지만 삶의 마지막 뉘우치는 수단으로 택한 방법까지도 세속적인 가치관을 따랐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린 유다의 죽음을 통해 용서받을 수 없는 죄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십니다. 하지만 예수님도 영원히 용서받을 수 없는 죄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죠. 그것에 대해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성령 훼방죄를 통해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 돌이키지 않고 끝까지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가면 죄사함과 구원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주어진 최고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의지해 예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해도 예수로 인해 감사하고 예수로 인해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유일한 해답이 예수님께만 있음을 오늘도 기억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